안녕하세요, aisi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트 텐 플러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상자는 깔끔하게 나왔고요. 여기 정중앙에 노트펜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옆쪽에는 삼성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이렇게 쓰여 있고요. 뒤쪽에는 간단한 스펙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단말 자급제형 제조년월 이천십구 년 팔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그리고 모델명 아우라 블랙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봉인을 제거하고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봉인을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네, 여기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보면은 노트 텐 플러스가 딱 들어있고, 뚜껑 쪽에 보면 간단 사용 설명서와 그리고 젤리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쪽에는 유심 트레이 분리핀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노트 텐 플러스는 요거 딱 들어서 이렇게 꺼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 들어보시면은 여기 구성품들이 있는데요. 이십오 와트짜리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고 노트 텐 플러스는 사십오 와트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유에스비 타입 씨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요거는 에이케이지 타입 씨 이어폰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보면은 네, 이렇게 타입 씨 이어폰 단자죠. 이렇게 그 노트 텐 플러스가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가 없어지면서 이렇게 타입 씨 이어폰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음, 타입 씨 투 에이 커넥터, 요거 데이터 옮길 때 쓰는 커넥터고요. 그리고 요거는 네, 여기에는 펜촉 분리기와 펜촉 두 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다 꺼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노트 텐 플러스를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에 상자를 열었을 때 요게 뭐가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서 뭔가 봤더니 여기 보면은 보호 필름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 네, 여기도 필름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여기는 아예 버튼이 없어요, 이제. 그리고 이쪽으로 다 왔죠. 그래서 볼륨 상하 버튼하고 요거 전원하고 빅스비 버튼, 버튼이 없고, 이제 밑에 쪽에 보면은 마이크, 유에스비 타입 씨 단자, 그리고 스피커, 그리고 에스펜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저는 블랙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블랙이 딱 들어 있네요. 위쪽은 보조 마이크랑 보조 스피커, 그리고 유심 트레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유심 트레이도 이렇게 빼보면은 유심하고 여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위쪽에 보면은 천이백만 화소 듀얼 픽셀 전면 카메라가 여기 보이고요. 이 사이에 이제 스피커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려고 해도 잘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뒤쪽에 여기 카메라 이렇게 한번 보면은 여기 뒤쪽에 보면은 카메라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천이백만 초광각 카메라하고 천이백만 듀얼 픽셀 광각 카메라, 그리고 천이백만 망원 카메라가 이렇게 탑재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요거는 엘이디 플래시고, 요 밑에 보면은 뭐 두 개가 있죠. 여기 카메라 같은 것도 있고, 요거는 삼성에서 이름을 붙인 depth vision 카메라인데요. 뭐 티오에프 카메라라고 하더라고요. 티오에프 카메라로 적외선을 발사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센서하고 밑에는 적외선 조명 요렇게 한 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게 이제 길이를 측정하거나 쓰리디 입체 스캐닝이 가능하더라고요. 요게. 그래서 되게 좀 신기한 카메라 같아요. 네, 그럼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이게 단말 자급제용이라서 통신사 로고는 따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히 노트 텐 설정이 끝났고요. 네, 이렇게 보면은 진짜 베젤이 진짜 엄청 얇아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카메라 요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요런 느낌. 음. 네, 그리고 이게 노트 텐 플러스 해상도는 삼천사십 곱하기 천사백사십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라고 합니다. 그 노트 텐보다는 더 좋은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요거 한번 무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올려보면은 백구십구 점 구일 그램 딱 나오네요. 네, 노트 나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네, 노트 나인하고 이제 베젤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네, 실제 이렇게 돼서 딱 보면은 노트 텐 플러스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네, 노트 나인하고 노트 텐 요 정도 느낌이고요. 그럼 요거 한번 요거 겹쳐가지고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뭐 거의 차이가 없어요. 네, 여기 조금 긴 거랑 그리고 밑에 쪽에서 본 거, 그리고 정도, 정도, 그리고 위쪽, 네, 이 정도 느낌이고요. 네, 그리고 이거를 요렇게 붙여야 되겠네. 요렇게 한 다음에 음, 이렇게 딱 놓고 보면은 노트 나인 뒤에 노트 텐이 살짝 비치는 이런 느낌이죠. 조금 더 크더라고요. 네, 아주 조금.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노트 나인이 완전히 가려져요. 네. 노트 나인 쓰신 분들은 노트 텐 플러스 뭐 쓰셔도 그렇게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노트 나인하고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데 요거 베젤이 거의 없어져서 화면이 넓어져서 이제 좀 시원시원하다고 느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